그렇지, 딱 구천 원. 오케이. 아, 리본 간다. 리본 간다. 리본 아까 여기서 팔았나? 어. 오케이, good. 어, 이거 뭐야? 괜히 샀어. 아, 겁나, 이거 하나 만드는데, 하나 만드는데 난리도 아니야, 진짜. 아, 미치겠네, 이거 진짜. 아, 설계도 이거. <laughs> 아, 이거. 이거 뭐 하나 만드는데 난리야, 이거. 아, 사기네, 완전. 아, 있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오케이, nice 불 슬라임. Good. Fire 슬라임 좋아. 한 마리 얻었어요. 오, 귀한 파이어 슬라임 한 마리. 오, 야, 야, 조심, 조심. 에, 놔요, 그냥? 애들 타, 도망가면 어떡해? 어, 어, 뭐야, 좋아한다. 아니, 물 슬라임 같은 건가? 아, 이 연탄에 그냥 다 몰려 붙어있네, 그냥. 이쪽에도 하나 연탄 놔주자. 연탄불 뜨겁다 말하지 마라. 아, 연탄불 더럽, 연탄재 더럽다 말하지 말아라. 너는 누구에게 단 한 번이라도 뜨거운 사람이었던 적이 있던가? 아, 좋습니다. 슬라임 rancher. 오늘 좀 이 집 색깔 좀 바꿔볼까? 밀크쉐이크 색으로. 아니야. 파이어 브레이커. 패션 포드 리무버. 아, 저런 것도 사용할 수 있게 됐네. 이런 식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우리가 그 장난감도 넣어줬고, 그 다음에, 아, 닭들도 순조롭게, 이 닭들도 엄청 잘 크고 있네요. 이거 오십 마리? 이거 오십 마리 정도 넣어놓으면 된다고요? 어, 얘네 벌써 늙었네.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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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 그 다음에 얘네들 닭들이 늙기 전에 좀 빨리빨리 어디다 보관해놔야겠는데? 자, 캠 위치 여기가 제일 나을 거예요 아마. 저 밑에 나오는 정보는 뭐 그다지, 그다지 좋은 정보는 별로 없어가지고 괜찮아. 어, 뭐야? 오, 이런 애들이 생겼네? 어, 이런 애들이랑 이런 애들이 있다는 말 아닙니까? 겁나 귀여운 애들인데? 새 슬라임들도 엄청 귀엽겠다. 늙은 닭 던지는 게, 아, 늙은 닭 던지는, 어, 이게 저, 어, 아, 야채, 야채. 아, 오늘 빨리 일해야지. 아, 근데 이거, 이 게임 하다 보면 일 중독되는 것 같아. 자, 이쪽에 별로 문제 없나? 자, 이쪽에 새로 데려온 애들도 있는데, 여기 파이어 슬라임들. 파이어 슬라임들은 여기 소각장에서 키우는데요. 이제 얘네들은 이 연탄재에 넣어주니까 이제 안 도망가고 여기 가만히 잘 있더라고요. 다행히. 얘네 뭐, 뭐 같은 거 태우면서 먹여야 된다던데. 자, 이런 거 불보석 좀 가져가고. 뭐 태울 게 없나? 그 다음에 여기 방사능 슬라임 애들 너네 너무 많은 것 같은데 한 마리 정도 좀 빼서 좀 태울까? 얘네 너무 많은데. 아, 슬라임은 제가 안 나와요? 아, 뭐 먹을 거라든지 음식 같은 걸 태워야 되는구나. 잠깐만, 얘네는 과일, 야채, 얘네들도 야채.
아, 혼자서 잘 커요? 쟤는 물 슬라임이랑 비슷한 것 같아. 네, 한글 패치돼 있어요. 보석은 안 타지는 것 같은데 뭐 먹을 거 좀 태워야 되겠는데 일단 야채들을 좀 많이 길러야, 길러야 될 것 같아. 지금 지금 헌터 슬라임 이게 삼십육 원 좀 팔자. 지금 우리, 우리 재정이 너무 지금 부실해. 재정이 부실해서 일단 돈으로 다 팝시다. 자, 불보석은 사십삼 원. 좋아. 하고 좀 대도님, 닭을 닭 리젠되는 지역에서 키우면 진짜 많아져요. 아, 여기 여기 이 동네. 이 동네가 여기 닭이 괜찮아. 닭도 좀, 닭들 좀 잘 저기 하고, 닭이랑, 자, 아, 여기 또 비트도 많이 났네. 자, 여기 야채 좀 쭉 가져갈까요? 레몬 좀 넣어놓고, 레몬 넣어놓고, 닭이랑 애들 좀 먹여야겠다. 먹을 거 먹이고, 당근이랑 당근. 얘네 뭐 먹더라? 얘네가 과일, 과일. 과일 이거 pogo fruits 이런 거라도 좀 먹, 먹을래? 이런 거 좀 싸구려인데. 얘네가 이제 dervish slime이라고 회오리, 회오리 애들. 장난감도 이제 저거죠. 저거 옛날 어렸을 때 갖고 놀았었는데 저거. 오, 이거 막 딸-, 딸려다닌다 얘네들. 데르비시 보석도 이것도 비싸니까 또 팔아줍시다. 네, 회오리 슬라임. 아, 이거 골치 아프네. 잠깐만요. 닭, 닭도 좀 가져가고. 닭들 come on. 당근, 당근 여기 있고. 자, 요걸로 일단 저쪽 가가지고 좀 먹이고 올게요. 여기 애들 좀 먹이고 올까요? 자, 일단 얘들은 당근 좀 주고. 자, 당근 좀 이쪽도, 이쪽도 당근 좀, 좀 먹을래? 다, 다 줄 순 없지만 지금 좀 먹자. 자, 먹어주고. 닭 한 마리, 여기 닭 한 마리, 여기 한 마리 숨어 있거든요. 헌터 슬라임 하나가. 그렇지. 그 다음에 너는 스토니 암탉 이거 먹어주고. 그렇지, good. 아, 잘 먹네. 이쪽에서 그러면 요것도 수거해 가야지. 대도님 유리사막 가시기 전에 파랑이 보석 세 개 챙겨요. 오케이. 아, 맞다. 그거 까먹을 뻔했는데 고마워요. 파랑 보석 세 개 챙겨야지. 어, 이쪽에 또, 아, 맞다. 이거 깜빡했네 이거. 아, 이 닭을 어떡하냐 이거.
일단 양파만 좀 가져가자. 양파만. 양파 챙기고. 자, 양파 챙기고. 아니야, 이제 좀 있으면 엄청 바빠집니다, 지금. 양파 챙기고. 고기도 오십 개? 고기 오십 개라는 게 하면, 아, 좀 저거 이거 레몬 따야 되는데 지금. 잠깐만, 이거 일단 닭, 닭, 닭. 닭 먹어, 닭. 닭 먹고. 너희도, 너희도. 닭. 너희가 파란 보석을 좀 줘야 돼. 과일, 과일. 과일. 레몬, 레몬 없어지기 전에. 레몬이 되게 금방 없어지거든요. 레몬이 되게 금방 없어지니까 빨리빨리 따줘야 돼. 자, 바쁘다, 바빠. 진짜. 당근으로 레몬 못 얻나요? 어, 당근으로 레몬이 안 돼요. 당근으로 레몬 안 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좀 팔아주고. 지금 돈 확보해야죠, 돈. 돈 빨리 확보해야지. 또 여러가지 또 귀여운 것들을 많이 살 수 있을 것 같아. 아, 러버 덕 저거 없애줄게요. 잠깐만요. 됐어. 어, 칠천오백 원. 좋아. 이 정도에다가 닭 좀 좀, 닭 좀 가져가고. 자, 양파, 양파. 양파 좀 가져가고. 이쪽 애들 먹여야지. 아, 이쪽에 또 과일 가져가야 되잖아. 과일도 먹여야지. 과일도 좀 가져가고. 됐어. 좋았어. 어디 보자. 얘들한테는 양파 좋아하니까, 야, 얘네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얘네 좀, 좀, 좀 제거할까? 얘네 너무 많은 거 같은데, 애들이. 양파 먹고서 좀 잘하고. 너희들은 과일. 그리고 또 이거 얘네 망고 또 엄청 좋아하거든요. 망고 좀 먹고. 그 다음에 이쪽도 양파. 좀 약간 처형 좀 해줄까? 아이고, 아이고. 좀 먹어주고. 이쪽에다가는 이제 닭 태워서 쟤를 좀, 닭 태워도 됩니까? 닭 태워서 쟤를 좀, 그럼 쟤가 좀 나오나요? 아우, 쟤 나오는 것 같다. 아우, 이게 쟤 쌓이는 건가 지금? 요 쟤가 있으면 얘들이 이걸로 밥 먹는데. 어휴, 파이어. 파이어 좋은데? 오, 많이, 애들 많이 났어. 아, 애들 이거 먹을 때마다 이거 알 뽑는구나. 불보석 열한 개.
열한 개에다가 망고 좀 더 먹을래? 아, 이 망고 좀 아까운데? 봐봐, 얘네들이 제일 뭐라고 해야 되나? 애들이 맑아. 애들이 맑고 좀 약간 좋은 말로 하면 순박해 보이고 나쁜 말로 하면 약간 멍청해 보이기도 좀 하는 그런 애들이. 근데 착해 애들이. 좀 너무 날라다녀서 그렇지. 오, 야, 야, 쟤네 뭐야? 쟤네 뭐야? 쟤네 뭐야? 쟤네 뭐야? 너무 많다 얘네. 얘네 너무 많아. 얘네 너무 많아. 좀 데리고, 데리고 나오자. 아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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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 씨. 데리고 나와, 데리고 나와. 어, 참. 왜 이러지? 밥 줬는데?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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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오, 오, 굴러다니지 마, 굴러다니지 마. 어, 얘네 튀어나올 것 같은데 좀 위험한데? 튀어나와서 저거 불이랑 만약에 닿으면은 큰일 나니까 좀 없애줘야겠다. 아, 물 쏘라고? 아, 아, 물 쏘면 좀 애들이 죽는구나. 아, 얘 좀 죽었어. 아, 야, 너 이게 더 잔인한, 이게 더 잔인한데? 난리 났어, 아주 그냥. 아, 네. 아, 진정이 아니라 사라지는데요. 그리고 이제 레몬 좀 챙겨서 저쪽 가, 저쪽 갔다 와야지. 자, 이거 좀 팔고요. 형광보석이랑. 이거 뭐 십사 원짜리밖에 안 되는 거라. 아, 이거 꿀보석은 이십칠 원이네. 괜찮네. 아, 물 쏘면 죽는 게 아니라 바닥에 깔린 수정들이 사라진다고요? 아, 진짜요? 아, 바닥에 깔린 수정이 사라져요? 불보석 열한 개. 좋아. 불보석 좀 넣어놔야지. 불보석을 워프 기술 정제소 링크 설치한 다음에 이걸 정제소로 바로 보낼 수 있거든요. 불보석 좀 넣어놓자. 이거 진짜 편하더라고. 아, 이거, 이거 빨리 샀었어야 되는데 이걸 안 사고 맨날 저기로 왔다 갔다 했으니. 자, 그리고 야, 여기 애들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야, 난리 났어. 아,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서 난리 났어, 배고파. 자, 어, 네. 야, 야, 먹자, 먹자. 밥 먹자, 밥 먹자. 다 들어오세요. 다 난리 났네, 여기서. 다 지들, 지들끼리 따먹고 난리 났네, 아주 그냥. 어, 지들끼리, 지들끼리 먹고 있네, 아주. 일로 다 들어오세요. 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딸기 먹고 하자. 아, 알아서 지, 지들끼리 잘 크는데 그냥 밖에 놔도 되겠는데? 어. 자, 들어오세요. 너 분신인가? 아, 이게 분신도 있고 아닌 게 있어가지고 이게. 자, 다 들-, 어. 자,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자, 누가 분신이고 누가 아니야. 너 아니지. 일로 와.
어, 야, 오늘, 야, 뭐 언제 다 이렇게 또 나왔어? 자, 얘네 먹고 싶으면 그냥 막 나온 애들이네. 자, 레몬 먹자, 레몬. 자, 레몬 드세요, 레몬. 어, 주변에 과일 심기 잘했네요. 주변에 과일 심어놓으니까 알아서 먹네. 난리 났, <laughs> 난리 났죠, 얘네. 얘네, 얘네 진짜 배고프면은 그냥, 그냥 베는 거 없이 그냥 나오는구나. 됐어. 또 누구 나, 또 누가 나왔니? 다 먹었지? 다 먹었지, 너네. 너희들 아주 이 장난꾸러기들 아주. 아, 얘네 장난감이 얘네들은 따로 없던데. 얘네는 장난감이 따로 없더라고요. 퀀텀은. 나와, 나와. 뭐 계속 배가 고픈가? 딸기 먹자, 딸기. 딸기 먹어, 딸기. 좋아. 여기 워프 기술로 정제소 설치한 다음. 오, 이거 뭐야? 로열 젤리 좋은 건데. 어, 대박. 로열 젤리 레어템 하나 나왔네. 자. 야, 아, 얘네들이 분신으로 이동을 텔레포트 하는구나. 잠깐만, 안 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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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 아니, 어, 분신인가? 어, 아니, 아니, 아니야. 어. 어, 쟤네 다 어떻게 저 위에다가 분신을 저렇게 만들었지? 아, 드릴이랑 양봉장 같은 거 많이 만들어서, 어, 많이 세워둘 거예요. 많이 세워놨어, 딴 데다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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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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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칠지 리워드 클럽 레벨 이십 만들면 인벤 네 칸, 백 칸씩 늘어나요. 아, 오케이, 오케이. 리워드 클럽에도 일단 넣어야겠구나. 백 칸씩 늘어난다고? 대박인데? 자, 너네도 먹어주고. 얘는 영 좀 저거 내는 게 좀 그런데? 아, 위에도 두 마리 있는데 그냥 그거 포기하자. 내비두자. 지들끼리 잘 살고 있어. 다들 잘 살고 있는 것 같아. 됐어. 일단 오늘, 오늘, 오늘은 요, 요렇게 자러 갑시다, 일단. 아, 나 이거 현장하겠네. 이게 일이 끊이질 않네. 아, 나 이거 빨리 워프 시스템을 만들든지 해야지. 워프 시스템만 만들면 이런 일이 없어질 거야.
아, 분신이 아니었어요? 됐어. 일단은 업그레이드부터 업그레이드. 자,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십 단계 좋아요. 어, 이거 뭐야? 마켓 링크 뭐야? 어, 마켓 링크 이거 되게 좋은 거 아니에요? 이것도 어디서든 팔 수 있는 거 아닌가? 이거, 이것도 아까 그것처럼 내 볼 땐 그건데? 아, 돈 빨리 벌어야겠다. 야, 레벨 이십까지 가려면 돈 많이 모아야겠네. 자, 이제 일단 사막 갔다 옵시다. 자, 사막 갔다 옵시다. 암탉 아홉 마리랑, 어, 탱글보석 뭐야? 어? 어, 이거 탱글보석 하나 준다. 어, 이거 탱글보석을 탱글이를 하나 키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지. 암탉 아홉 마리랑 수컷 두 마리. 일단 미안. 아홉 마리, 수컷 두 마리. 수컷 한 마리 더 어, 내가 어디다 챙겨 꼬불 쳐놨는데 수컷. 저, 저 두 마리는 남겨놔야 돼서. 보석이랑 과일이랑 고기 챙겨가야 돼. 여기, 여기, 여기 수컷이 되게 많네. 여기 수컷이, 여기 뭐 이렇게 수컷이 많아 여기? 이쪽에 왜 이렇게 수컷이 많지? 업그레이드 하면 드릴 등이 업그레이드 돼요. 아, 이거 놔주고. 어, 이거 완전 이득인데? 나이스. 대박. 어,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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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누구한테 먹여서 저기 할까요? 탱글보석. 이거 누구한테 먹여가지고 누굴 합칠까? 데르빗이랑 합치면 좀 그런가? 수컷 늙기 전에 창고에 몇 마리 넣어둘까? 쟁여놓을까? 안 그래도 몇 마리 좀 쟁여놓긴 했는데. 아, 탱글을 또 따로 격리해야 돼요? 아, 탱글도 또 따로 격리해야 돼? 아, 이제 격리할 데가 없는데 이제. 아, 이거 격리할 데가 없는데. 아, 주변에 있는 걸 다 먹는다고? 탱글이랑 퀀텀이랑 하면 사료값이 어마어마해요. 아, 그래, 어, 그 도망갈 것 같아 또. 아, 도둑, 도둑 슬라임 한 마리 있는 곳? 거기다가 섞을까? 도둑이랑 섞을까?
어, 업글해서 퀀텀 장난감 생겼어요. 아, 그래요? 아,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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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어두운 데 넣어야 돼요? 어, 어두운 데. 어, 아, 퍼즐 큐브. 아, 퀀텀 스마일. 아, 그리고 이건 뭐야? 헌터 스마일. 아, 이거 헌터 스마일 장난감도 있고. 아, 헌터 스마일도 장난감이 있네. 퍼즐 큐브. 요거는 퀀텀 슬라임 거. 오, 이거, 어, 야, 이거 색깔 좋다. 이거 갖다 주자. 이거 당장 갖다 주겠어. 자, 너네 이제 제발 나가지 좀 말고 좀 여기 좀 붙어 있어라. 이거. 자, 좋은 거 같다. 어, 좋아하나? 애들 좋아하나요? 어, 애들 들러붙는다, 들러붙는다. 아, 좋아한다, 좋아한다. <laughs> 그래. 아후, 아후, 막 이런다. 그리고 역시 장난감의 힘이 세네요. 분홍이랑 탱글이랑 합치면 귀여워요. 아, 그래. 그 기둥 위에 왜 올라가 있어서 얘들. 자, 이 탱글 보석을 하나 누구한테 줘봐야겠어. 업글하면 드릴 펌프, 양봉장 다 좋아해요. 아, 잠깐만요. 아, 당근 좀 더 갖고 올 걸 그랬나? 자, 좋아. 이거, 이거 누구 거였지? 이거 헌터 슬라임 거. 아, 이거 헌터 슬라임 장난감이야. 헌터 애들한테 오, 오, 하나 갖다 주자. 자, 헌터, 헌터 애들 여기 장난감. 어, 좋아한다, 좋아한다. 야, 저 좋아하는 거 봐. 양파 먹어, 양파. 양파 먹어. 양파도 좋아하고. 양파 먹어. 아, 눈깔 땡글땡글해졌어. 얘 혼자 있는 애도 불쌍한데 얘, 얘 이제 얘 없앨까요? 헌터 이제 하나 없애도 되잖아. 얘 잡기 힘들어서 일부러 여기다 나, 일부러 하나 이렇게 놔둔 건데 이제 필요 없지 않나요? 솔직히? 그죠? 얘 탱글이랑 합쳐버릴까? 너는 안 돼요? 아, 주변 다 폭파된다고? 아, 그래? 빨강이한테 합치는 건 너무 아깝지 않아요? 이거 빨강이는 좀. 잠깐만, 얘는 무슨 장난감 갖고 노나? 얘네 보니까 얘는 장난감도 없네. 장난감 좀 먼저 챙겨놔야겠다. 집에 레몬나무 없애고 거기에 탱글이 키우세요. 아, 여기 레, 레몬나무 없애고 여기다가, 아, 여기 옆에, 아, 여기 좀 약간 떨어져 있어서 좋다. 괜찮은데 해볼까요? 레몬나무 없앨까? 레몬 너무 귀찮은데? 레몬 너무 귀찮아. 터파괴.
자, 요 정도. 자, 아니지, 이게 보석만 있어서 안 되잖아. 누군가를 합쳐야 되는데. 그래, 누구랑 합치지? 아, 이거 누구랑 합치지? 러버 덕 좀 갖다 주고 오자, 이거. 맞긴 한데. 자, 여기 하나 더 왔다. 이제 여기서 사니까 좋으니? 나와봐봐, 너희들. 자, 여기 있다. 어. 미안, 미안. 들고 있어. 이거 엄청 좋아하네, 애들이. 허니? 허니가 제일 무난하다. 그래. 꿀이랑 합치자. 허니가 제일 무난하네. 아니야, 근데 허니 오리지널이 없잖아, 지금. 이거 일단 창고에다 쟁여놓겠습니다. 이따가. 이따가 가져가기 위해서. 이거 창고에다 쟁여놓고. 일단 사막 갔다 오자. 사막 가서 우리가 새로운 그 슬라임들을 더 데려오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문제가 사라지겠지. 됐고. 자, 양파 좀 넣어놓고. 자, 가져갈 거 가져갈까요? 파랑똥 챙길게요. 자, 일단 파랑색 얘. 얘 여분으로 좀 한 열 개 정도 챙겨가고. 요거만 챙겨가면 되나? 고기는 아직 오십 개까지는 좀 무리인데. 얘들 지금 잘 자라고 있는 중인데 일단 요 정도. 일단 일곱 마리 정도. 데르비시 보석 세 개? 아, 데르비시 보석 세 개 챙겨가야 돼요? 오케이. 데르비시 보석도 세 개. 한 네 개, 다섯 개 정도, 여섯 개 정도 챙겨갑시다. 일반 닭 오십 개로도 열려요. 아, 그래요? 일반 닭 오십 개가 좀 나으려나? 닭 여덟 마리. 곰다비님 고맙습니다. 퀸텀 슬라임이랑 꿀 슬라임이랑 교배하면 레몬 안 키워도 된다고 어제 하신다고 했는데 까먹으셨어요. 맞아. 아, 이거 얘네랑 교배하면은 맞아. 우리가 굳이 레몬 줄 필요 없지. 어, 퀸텀 하나랑 이거 놓으면은 뭐지? 아, 이거 이런 쓰레기들을 주면서 좋았어. 자, 갈까요? 아, 망고 또 엄청 열렸네. 닭들도 좀 늘어났나? 자, 잠깐만요. 좀 아껴야 잘 살지. 됐어, 이 정도. 갑시다, 사막으로.